우리가 이웃을 공경하고 찬탄하고 섬기고 그들의 뜻을 따라주고 같이 기뻐하고 동고동락하는 것은, 이것은 깨달음 이전의 소식, 불교 이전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모두의 소식이에요. 모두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 불교인들은 자꾸 이런 것을 자꾸 또 깨달음, 수행 이런 쪽으로만 연관지어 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저는 참 좀 아쉬워요. 보현행원을 해나가 보면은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런 보현행원의 소식이 이미 깨달음 이전의 소식이라는 것. 석가모니 부처가 탄생하기 이전의 소식이라는 것. 이 세상이 생기기 이전의 소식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 모두의 소식이라는 것. 동서고금, 종교, 생김새, 무슨 어떤 모든 그 형상의 차별을 떠나 모든 존재가 이미 가지고 있던 그 너그러운 마음, 그 사랑, 충만한 사랑, 그 자비심이 바로 이런 공경찬탄, 보현행으로 나타난다는 것, 그걸 알게 됩니다. 그렇게 알게 되면서 나를 가리고 있던 나의 고집, 나의 교만, 내가 옳다는 생각, 나만의 세계, 이런 것들이 송두리째 무너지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겪지 못했던, 보질 못했던 그 밝고 찬란한 세계, 무한한 세계가 우리 앞에 열려와요. 그거를 깨달음이라 이야기해도 좋고 원각이라 이야기해도 좋고 뭡니까? 소소영령한 이런 식으로 불교에서 언급하는 단어가 무지 많지요. 저도 그런 거 하나도 못 외웁니다만은, 그래서 저절로 우리 안에서 노래가 나오는 겁니다. 그 깨달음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걸 오도송이라 또 이렇게 이름 붙일지 모르겠지만은 오도송인지 육도송인지 그런 거 다 상관없이 그냥 노래가 흘러나와 버려요. 터져나와 버려요. 우리 몸에서 그냥 우리 왜 세레나데 같은 거, 우리 같은 사랑하는 이가 있을 때 나도 모르게 노래가 그냥 터져나오지 않습니까? 응? 창가에서 터져나오고 달빛을 보면 터져나오고 그런 식으로 터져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화엄경 자체가 전부 노래예요, 노래. 그리고 제가 단언합니다마는 보현행원을 하게 되면은 점점 깨달음의 세계가 열려옵니다. 정말 입부사의 해탈 경계, 해탈의 경계가 우리 들어가는 것이고 해탈의 경계가 열려옵니다. 이걸 제발 좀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보현행원을 어린이도 하는 행위다, 뭐 다 알고 있다, 나 이미 다 알고 있다, 나는 또 이미 하고 있다, 아니면은 뭐 깨친 후에 하면 된다, 저절로 그 나오는 거니까 깨치는 게 더 중요하다, 제발 이런 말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보현행원에서 그래서 우리 보현행의 세계에 들어가고 나면은, 이 부사 해탈 세계에 들어가고 나면은 그런 것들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 참 정말 정말 광활한 우주 앞에 한 줄기 티끌도 안 되는 그런, 우리 왜 우주를 보면은 정말 우리 삶이라든가 뭐 인류가 아무리 위대하다 해도 이루겠던 것이 아무것도 아닌 걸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비슷하게 그런 마음이 든단 말입니다. 오늘 또 문득 그런 저의 어떤 벅찬 환희를 이기지 못하고 또 저렇게 말씀을 또 이렇게 떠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